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 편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아멘. 이천십팔 년 새별 오름에서 있었던 제주 선교 대회에 가보신 분은 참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처음에 그 대회장에 딱 도착했는데 저는 제일 감동스러웠던 것이 육지의 각 지역에서 왔던 분들이 각각 지역을 대표하는 이 깃발을 촥 들고 왔는데 그거를 이 오른쪽 편에 땅에 쫙 둘러서 깃발을 꼽아놨는데 그 깃발이 바람에 쫙 펄럭이는데요. 그 펄럭이는 깃발을 보는데 왜 그렇게 마음속이 울컥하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새별 오름이라는 그 장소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땅을 복음화하기 위한 펄럭이는 깃발은 여러 가지 의미와 또 감회를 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 편에 보면 사 절 말씀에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깃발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깃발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깃발을 잘 들고 계십니까? 종종 공항에 가다 보면 외국에서 온 여행객들이 정말 깃발을 들면 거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는 것도 보셨을 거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흔들 수 있는 깃발이 있어야 우리 인생이 제대로 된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깃발을 주셨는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그 깃발을 어딘가 땅바닥에 흘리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그 깃발이 꺾여버리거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깃발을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도 혼돈하고 방황할 때가 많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누구에게 깃발을 주신다 했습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외라는 단어는 제가 여러 차례 설명해 드렸습니다만 두렵고 떨린다 그런 근본적인 의미보다 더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과 친밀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가 경외라는 단어예요.
우리 한국의 크리스찬들은 경외라는 말을 떠올릴 때에 친밀감보다는 두렵고 떨리는데 너무 무게중심을 두다 보니까 친밀이라는 의미를 잘 파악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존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사실은 왜 두렵고 떨리느냐면 너무 친밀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부부간에도 그렇고 부모와 자녀간에도 그렇습니다. 서로 서로를요 극히 존중하고 극히 친밀하다 보면요 사실은 조심하게 되어 있어요. 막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친밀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친밀하면요 서로를 극히 존중하고 서로 서로를 향해서 모든 것에 말입니다, 배려하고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경외라는 단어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친밀하게 나가고자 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으면 하나님이 시시때때로 우리의 인생의 깃발을 착 주셔서 그 깃발 보고 우리 인생길 한 걸음 한 걸음 순례길 갈게 하고, 또 특별히 오늘 본문은 어떤 배경에서 지어진 시냐면은 에돔이라는 나라와 다윗이 전쟁을 탁 벌였는데 크게 패배를 했습니다. 낙심하고 흩어지고 어려움 당한 다윗의 군대 내용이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삼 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처럼 패배해서 사분오열되어 있고 군사들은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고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이것을 다시 수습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다윗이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다시 깃발을 주셔야 이 위기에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의 새로운 깨달음이 바로 깃발이라는 단어에 그대로 나타나 있다는 말씀입니다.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진리를 위해서 이 깃발을 달게 했다. 이 두 가지 개념은 함께 연결되어지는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진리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바는 약속을 의미해요. 약속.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친밀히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약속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깃발을 달게 하셨다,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나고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데 막히고 안 될 때에 우리가 다시 우리 마음속에 회상하고 붙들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약속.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예요. 얼마나 하나님하고 친밀했느냐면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를 멸망할 계획을 알려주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장래되어질 놀라운 계획을 미리 가르쳐 주실 정도로 아주 친밀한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 하면 항상 떠올리는 단어가 있어요. 예, 약속, 언약. 내가 백세에 너 아들 주마 약속한 거 인간적으로 보면 다 불가능해 보이는데 이루어 주시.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내게 바쳐라. 모든 면에서 보면 불가능한데 하나님 약속 붙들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단 말씀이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우리도 날마다 경험하는, 요즘 같은 때는요 얼마나 더 큰 어려움과 시련과 신앙의 도전과 위기가 있습니까? 그때 우리가 다시 일어서려면, 그때 우리가 다시 승리를 향해 나아가려면 이리저리 방황하는 신앙이 아니라 이럴수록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신앙을 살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깃발을 바라보고 그 깃발이 내게 다시 한번 펄럭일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 이게 깃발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해야 할 소중한 응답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깃발을 다시 들고 펄럭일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해 주십니까? 오 절 말씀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깃발을 우리가 바라보고 믿음으로 그 깃발을 펄럭이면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의 오른손은 어떤 손입니까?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요. 권능. 권세와 능력, 이 두 가지가 함께 드러나는 그 단어가 권능이 아닙니까? 성경에서 아무리 봐도 상황적으로 보면 이건 안 되는 일인데, 이거는 불가능한 일인데, 절망하고 패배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하나님의 오른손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모든 상황이 다 역전되어졌다는 내용이 여러분 성경의 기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라는 이 단어는 기념비적이다라는 또 다른 뜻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에 그분의 손을 움직이는 순간 우리 인생 가운데에 기념비적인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에 감염돼도 의사들의 손이, 간호사들의 손길이 그 환자에게 다가갔더니 깨끗이 나서 그 코로나십구에서 자유를 얻는, 자기 힘으로 되겠습니까? 백신도 없는데 무슨 조치를 한다고 되겠어요? 그러나 의사의 의술의 손이 다 다가가면 회복이 있듯이 우리 모두는 인생에 있어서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늘 아마추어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서 시행착오도 많고 어떤 벽에 부딪힐 때가 많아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우리에게 주신 깃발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흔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그 흔들리는 우리 인생의 깃발을 다시 한번 굳게 붙들어 주셔서 우리 가운데에 기념비적인 놀라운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깃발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시편 육십 편 마지막 절에 보면 다윗이 결론적으로 이런 확신에 찬 고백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대적을 밟는다. 이것은 완전한 승리를 상징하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시는, 승리의 깃발을 펄럭이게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또 다른 출애굽기의 말씀을 함께 아울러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전쟁에 아말렉과에서 패배할 때에 모세가 아론과 훌과 함께 손을 촥 들었더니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이기고 승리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이름이 여호와 니시예요. 그래서 많은 찬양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깃발을 흔들게 하신다는 찬양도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 주신 언약의 깃발을 높이 들 때입니다. 한국교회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말미암아서 너무나 많은 데미지를 입고 있어요. 모든 면에서 지금 엄청나게 위기예요. 지역사회가, 나라 민족이 여러 가지 위기를 맞는 것 같아 보러 교회도 엄청난 지금 위기를 맞았습니다. 마치 승승장구했던 다윗이 에돔에 크게 패배해서 절망하고 낙심한 때와 비슷한 때예요. 그때 우리가 다시 바라보고 우리가 다시 불러야 될 그 하나님, 깃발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먼저 내 심령에 하나님의 언약의 깃발이 펄럭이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깃발 어디다 다 내동댕이 쳐버린 거 다시 붙들고 우리 교회가 다시 이 깃발을 붙들고 일어나 여호와 니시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그러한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전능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시옵소서. 오늘 함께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어떤 언약의 깃발을 우리가 어디엔가 내동댕이 치고 또 어떤 일에 의해서 그것이 꺾여버렸습니까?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깃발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자신을 계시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깃발을 들고 하나님의 온 땅에 펄럭이는 역사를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태원 클럽발 확진으로 말미암아 지역사회에 또다시 이 감염의 어려움에 있는 이 모든 일이 잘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불안과 염려에 눌려 살지 말고 그 대적들을 밟고 굳건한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주의 성도들 또 한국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깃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패배 현장에서도 절망의 골짜기에서도 우리에게 친밀히 다가오시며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약속의 깃발을 펄럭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친히 붙드셔서 대적을 밟게 하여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또 앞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깃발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주여 그 깃발 펄럭임으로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에 다시 한번 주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역사적으로 가장 암울할 그때에 일제의 그 억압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회개의 깃발을 높이 들고 부흥의 깃발을 들었던 한국교회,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엄청난 위기와 엄청난 주여 압박 가운데는 한국교회, 다시 한번 하나님, 이럴 때 하나님 주신 깃발을 확인하고 흔들므로 말미암아 내가 올렸던 깃발, 내가 만든 깃발은 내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깃발을 다시 한번 올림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한국교회가 살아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리고 온 세계 열방을 살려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환우들, 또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입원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환우들, 또한 아버지, 암과 날마다 주여 고통 속에서 그것을 이겨나가기를 기도하는 모든 하루들, 가족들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사 주의 은총의 손으로 주께서 친히 어루만져 주시사 강건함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 고시를 준비하며 새로운 길의 형통을 간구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등교개학이 연기되어 혼란 가운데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이 위기의 때를 어떻게 준비할지 비전의 깃발을 펄럭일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자녀들 한 명 한 명 주께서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 위로하시고 모든 장례 절차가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언약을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사랑과 믿음의 헌신의 깃발을 펄럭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가 진정 바라보고 흔들 깃발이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여호와 니시 우리의 승리의 깃발을 펄럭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이 우리 심령 깊은 곳 속에 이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움직이도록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